반갑습니다. 틈트미와 알아보는 미국 주식. 오늘은 커티스라이트, 티커 씨더블유를 심층 해부합니다. 이천이십 년 지금 전 세계는 말 그대로 보이지 않는 군비 경쟁의 소용돌이 한가운데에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또 미중 갈등은 끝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고 각국을 국방 예산을 정말 천문학적인 수준으로 늘리고 있죠. 자, 이런 거대한 흐름 속에서 보통 우리는 록히드 마틴이나 보잉 같은 아주 큰 기업들을 떠올립니다. 그런데요, 정작 이 거대 전투기와 잠수함의 심장을 만드는 숨은 강자가 있습니다. 바로 오늘 다룰 커티스 라이트입니다. 이 보이지 않는 엔진이 어떻게 새로운 군비 경쟁 시대의 핵심 플레이어로 떠올랐는지 오늘 심층 리포트에서 그 배경부터 미래까지 샅샅이 짚어보겠습니다.
오늘 리포트는 크게 다섯 단계로 진행됩니다. 먼저 지금의 방산 호황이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왜 새로운 군비 경쟁이라는 거대한 시대적 흐름인지 데이터를 통해 확인해 볼 거고요. 이어서 커티스 라이트가 대체 어떤 독특한 비즈니스 모델로 이 시장을 공략하고 있는지 심층 분석하겠습니다. 그리고 월가의 가장 뜨거운 논쟁이죠. 강세론과 약세론의 핵심 근거를 날카롭게 비교해 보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정보를 종합해서 투자자로서 우리는 어떤 결론을 내려야 할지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첫 번째 파트, 새로운 군비 경쟁 시대입니다. 커티스 라이트라는 개별 기업을 보기 전에 이 기업이 뛰고 있는 운동장, 그러니까 글로벌 방위산업의 판이 지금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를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과거 냉전 시대와는 또 다른 기술 중심의 군비 경쟁이 이미 시작되었기 때문이죠.
삼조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사천조 원에 달하는 정말 천문학적인 숫자인데요. 이게 바로 이천이십팔 년까지 예측되는 전 세계의 연간 국방비 총액입니다. 이건 뭐 불과 몇 년 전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수준의 증가세고요. 이 막대한 자금이 이제는 단순히 국방 예산을 넘어서 글로벌 경제와 산업 지도를 아예 새로 그리는 거대한 힘이 되고 있습니다. 모든 방위산업체들이 역사상 유례없는 강력한 순풍을 맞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 방산호황이 왜 일시적인 게 아니라 구조적이고 장기적일 수밖에 없는가? 바로 이 슬라이드가 명확히 보여줍니다. 이건 단 하나의 요인이 아니라요. 네 가지 강력한 엔진이 동시에 돌아가는 결과거든요. 첫째, 미중 패권 경쟁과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각국 정부가 국방 예산을 경쟁적으로 늘리고 있고요. 둘째, 이건 곧바로 기업들의 수주잔고로 이어져서 뭐 몇 년치, 수십 년치 일감을 이미 확보해 놓은 상태입니다. 셋째, 여기에 에이아이나 자율무기 시스템 같은 신기술이 등장하면서 구형 무기들을 완전히 새로운 걸로 교체해야 하는 이른바 업그레이드 수요까지 폭발적으로 늘고 있는 거죠. 이 모든 게 맞물려서 거대한 시너지를 내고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 파트, 현대의 커티스라이트입니다. 그렇다면 이 수조 달러 규모의 거대한 골드러시에서 가장 확실하게 돈을 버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보통 금광에만 주목하지만 역사적으로 진짜 부자는 금을 캐는 데 필요한 곡괭이랑 삽, 청바지를 판 사람들이었습니다. 방위산업의 곡괭이를 파는 기업, 그게 바로 지금부터 살펴볼 커티스라이트입니다.
커티스라이트는요, F 삼십오 전투기나 버지니아급 잠수함 같은 최종 완제품을 만들지 않습니다. 그 대신에 그 전투기의 비행을 제어하는 컴퓨터, 잠수함의 핵 동력을 제어하는 밸브처럼 눈에 잘 보이지는 않지만 이게 고장나면 시스템 전체가 멈춰버리는 그런 핵심 부품과 솔루션을 공급합니다. 한마디로 헤드라인을 장식하는 최첨단 무기들의 신경계와 혈관을 만드는 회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쉽습니다.
바로 이 문장이 커티스라이트 비즈니스 모델의 핵심을 가장 잘 설명해 줍니다. 이 회사는요, 단순히 부품을 한번 팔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들이 만드는 부품은 한번 특정 무기 플랫폼에 채택이 되면 그 무기가 퇴역하는 앞으로 삼십 년, 사십 년 동안은 다른 부품으로 교체하는 게 거의 불가능해요. 애초에 설계 자체가 그렇게 되어 있으니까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유지 보수, 수리, 업그레이드 수요가 계속해서 발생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마치 프린터는 싸게 팔고 비싼 잉크 카트리지를 평생 팔아서 이익을 내는 거나 넷플릭스처럼 매달 구독료를 받는 것과 아주 비슷한 매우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한 수익 구조를 가지고 있는 셈입니다.
근데 흥미로운 점은요, 커티스 라이트가 처음부터 이런 부품 전문 회사는 아니었다는 겁니다. 무려 라이트 형제가 세운 이 회사는요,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는 미국 최대의 항공기 제조사였습니다. 그런데 전쟁 중에 군에 납품한 전투기 엔진에서 결함이 발견됐고, 심지어 이걸 알고도 고의로 숨겼다는 스캔들이 터지면서 회사가 존폐 위기에 몰렸었죠. 이 뼈아픈 실패를 겪은 후에 회사는 완제품 생산을 완전히 포기하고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초정밀 핵심 부품에만 집중하는 지금의 비즈니스 모델로 방향을 완전히 틀게 된 겁니다. 어떻게 보면 과거의 위기가 오히려 오늘날의 독보적인 경쟁력을 만든 셈이죠.
세 번째 파트, 강세론입니다. 자, 이렇게 독특하고 강력한 비즈니스 모델이 구체적으로 어떤 숫자로 나타나고 있을까요? 지금부터는 월가의 강세론자들이 왜 이 기업의 성장이 멈출 수 없는 수준이라고까지 평가하는지 그 세 가지 핵심 근거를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강세론의 첫 번째 근거는 바로 이 압도적인 숫자, 삼십구억 달러입니다. 이게 뭐냐면 회사가 이미 계약을 맺고 납품하기로 확정된 수주 잔고인데요. 다시 말해 미래에 발생할 매출이 이미 장부상에 확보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방위산업처럼 계약부터 실제 납품까지 수년이 걸리는 산업에서 이 수주 잔고는 미래 실적을 보여주는 가장 확실하고 강력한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숫자는 지금도 계속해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커티스라이트의 진짜 저력이 드러납니다. 단순히 매출만 늘어나는 게 아니라 이익을 남기는 능력, 즉 수익성이 거의 경이로운 수준입니다. 영업이익률이 십팔 점 육 퍼센트인데 경쟁사들이 포함된 산업 평균의 두 배가 넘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바로 앞에서 설명드린 독점적인 비즈니스 모델 덕분입니다. 한번 채택되면 경쟁자가 끼어들 수 없는 핵심 부품 시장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높은 가격 협상력을 유지할 수 있는 거죠. 많이 팔면서 동시에 아주 비싸게 팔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강세론의 핵심 논리는 아주 명확합니다. 첫째, 이미 확보된 막대한 수주 잔고를 통해서 앞으로 몇 년간의 성장이 거의 보장되어 있다. 둘째, 독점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업계 최고 수준의 수익성을 계속 유지할 것이다. 바로 이 두 가지 강력한 엔진이 커티스라이트의 주가를 계속해서 밀어올릴 거라는 게 강세론자들의 주장입니다.
자, 네 번째 파트, 약세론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이야기는 이미 시장에 널리 알려졌고 그 결과 주가는 지난 일 년간 정말 무섭게 치솟았죠. 그러자 월가 한편에서는 이제 너무 비싸진 것 아니냐, 이 완벽한 장밋빛 전망에 작은 흠집이라도 생기면 주가가 크게 흔들릴 수 있다는 아주 설득력 있는 반론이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것이 완벽해 보이는 상황에서 지금 이 주식을 사려는 투자자라면 반드시 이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도대체 무엇이 잘못될 수 있는가? 약세론자들이 지적하는 잠재적인 리스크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경고 신호는 바로 주가 그 자체입니다. 현재 주가가 월가의 전문 애널리스트들이 제시한 평균 목표 주가를 이미 훌쩍 뛰어넘은 상태거든요. 이건 시장의 기대치가 전문가들의 분석보다도 한참 더 앞서 나가고 있다는 의미고요. 좋은 소식은 이미 주가에 모두 반영됐을 가능성이 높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예상치 못한 정치적 리스크입니다. 최근 미국 행정부가 방위산업체들이 벌어들인 막대한 이익을 자사주 매입이나 배당금 같은 주주 환원에만 쓰지 말고 생산 설비를 투자하거나 납기일을 준수하는 본연의 임무에 더 집중하라고 압박하는 새로운 규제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게 현실화된다면요. 그동안 주가 상승의 아주 중요한 동력이었던 주주 환원 정책이 위축될 수 있습니다. 이건 기업의 펀더멘털과 별개로 투자 매력도를 떨어뜨리는 직접적인 요인이 될 수 있는 거죠.
결국 약세론은 이 숫자 사십삼 점 칠 배라는 높은 주가 수익 비율, 즉 피이알로 귀결됩니다. 쉽게 말해서 이 기업이 벌어들이는 순이익 대비 주가가 사십삼 점 칠 배나 비싸다는 뜻입니다. 보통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평균 피이알이 이십 배 전후인 걸 감안하면 이건 엄청난 고평가 상태라고 볼 수 있죠.
이 말은 즉, 시장이 이 기업에 대해서 앞으로 단 한 번의 실수도 없는 완벽한 성장을 기대하고 있다는 의미고요. 만약 분기 실적이 시장 기대치에 단 일 퍼센트라도 못 미치는 결과가 나온다면 주가에 큰 충격이 올 수 있음을 시사하는 위험 신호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파트, 최종 평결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강세론과 약세론의 팽팽한 논리를 종합해서 투자자로서 우리는 어떤 결론에 도달해야 할까요? 문제는 좋은 기업이라는 것과 좋은 주식이라는 게 항상 똑같지는 않다는 점입니다.
경쟁사들과 직접 비교해보면 이 딜레마가 더욱 명확해집니다. 이 표를 한번 보시죠. 커티스라이트 씨더블유의 이천이십오 년 예상 이익 성장률은 십구에서 이십일 퍼센트로 록히드 마틴 엘엠티나 제너럴 다이내믹스 지디 같은 경쟁사들의 칠, 구 퍼센트에 비해서 두 배 이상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로 지불해야 하는 가격, 즉 PE 비율은 삼십구 점 사 배로 경쟁사들의 이십 배 수준보다 거의 두 배나 비쌉니다. 투자자는 월등히 높은 성장성과 월등히 비싼 가격 사이에서 선택을 해야 하는 어려운 상황에 놓인 겁니다.
결국 우리가 내려야 할 최종 결론은 이 그리스 신화 속 질문으로 귀결됩니다. 커티스 라이트는 더 높이 날아오를 수 있는 강력한 날개를 가진 것일까? 아니면 이미 태양에 너무 가까이 다가가서 그 날개가 녹아내릴 위험에 처한 것일까? 의심의 여지 없이 환상적인 비즈니스 모델을 가진 기업이지만 그 가격표에는 이미 완벽에 가까운 미래가 모두 계산되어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살펴본 이 심층 리포트가 여러분 각자의 투자 기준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더 날카로운 토론은 오디오 팟캐스트 본편에서 이어집니다. 다음 분석을 원하는 기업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지금까지 틈틈이었습니다.